넌센스 퀴즈. 우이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우이니깐 52, 즉 52살이에요. 화장실에 사는 두 마리의 용은? 그렇죠. 화장실은 신사용과 숙녀용이 있죠. 논리적인 사람이 총을 쏘면? 그거 참 매우 타당한 생각이네요. 아재가 좋아하는 악기는? 어쩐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숫자가 19만이네요. 그거 참 쉽구만. 바다가 뜨거우면? 뜨거운 바다, 열바다, 열바다. 그런 뜻이었네요. 하하하. 딸기가 회사에서 잘리면? 회사에서 잘리면 실업 상태가 되죠. 그래서 딸기, 실업, 딸기, 실업. 크. 칼이 정색하면?
칼은 한자로 검이죠. 검이 정색하면 검정색, 검정색이 맞네요. 귤이 자신을 먹으라고 일본어로 말하면 나를 까서 먹어라. 나를 까서 무라. 나까무라입니다. 하하. 신데렐라가 잠을 못 자면 못 자는 신데렐라죠. 모짜렐라, 모짜렐라네요. 학생들이 싫어하는 피자는? 자, 그만 놀고 책 펴자. 책 피자. 공부 시간입니다. 우유가 쓰러지면? 아야 맞네요. 미소의 반대말은? 미소는 미세요. 당기세요는 당기소. 미소의 반대말은 당기소였군요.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과일은? 와우, 천도 복숭아의 온도는 무려 1000도나 되는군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쓰는 돈은?
오스트레일리아는 호주죠. 호주에서 쓰는 돈이니깐 호주머니죠. 재미있는 시간 되셨기를 구독 부탁드립니다.